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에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다가 마태오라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라. 그러자 마태오는 일어나 그분을 따랐다. 예수님께서 집에서 식탁에 앉게 되셨는데 마침 많은 세리와 죄인도 와서 예수님과 그분의 제자들과 자리를 함께하였다. 그것을 본 바리사이들이 그분의 제자들에게 말하였다. 당신네 스승은 어째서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음식을 먹는 것이요? 예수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튼튼한 이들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으나 병든 이들에게는 필요하다. 너희는 가서 내가 바라는 것은 희생 제물이 아니라 자비다 하신 말씀이 무슨 뜻인지 배워라. 사실 나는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오소서. 성령님 새로 나게 하소서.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다 세관에 앉아있던 마태오를 보시고 부르십니다. 나를 따라라. 그리고 마태오는 아무 말 없이 일어나 예수님을 따릅니다. 이 짧은 한 구절 속에 복음의 핵심이 담겨져 있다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당시 사회에서 죄인을 취급받던, 우리로 치면 일제시대 또 일본의 앞을 위해서 국민들의 세금을 걷어서 일본에 바치는 것 같은 일을 하고 있던 것이 바로 이 세관장이었죠. 로마로 세금을 내면서 자기도 이익을 챙기기 위해 더 많은 고율의 세금을 받았기 때문에 당대의 동포들로부터는 손가락질을 받으며 죄인 취급받던 것이 바로 세관장, 세리였습니다. 그였던 그 세리, 사람들에게 모두가 다 죄인 취급받던 그 세리를 부르십니다. 그의 과거나 또 그의 상태를 본 것이 아니라 바로 그의 새로운 삶을 또한 열어갈 수 있도록 그를 초대하는 이 모습은 우리들의 신앙의 여정과 비슷해 보입니다. 과거가 아닌 가능성과 미래를 바라보시며 지금 이 자리에서 변화되기를 주님은 우리에게 요청하십니다. 마태오는 그 부르심 앞에 머뭇거림 없이 일어섰습니다. 이 일어섬이라는 말 헬라어 원문은 부활과 관련된 단어입니다.
곧 마태오의 삶의 새로운 부활이 시작되었다라는 것이죠. 완전한 회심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본질입니다. 주님은 죄인을 부르러 오셨습니다. 우리는 모두 죄인입니다. 하지만 그 죄 안에 머무르지 않고 절망과 좌절 속에 포기하기보다 빛이신 주님을 바라보며 다시금 일어설 수 있도록 또한 우리의 의지를 주님은 늘 초대해 주시죠. 그렇게 우리의 신앙의 중요한 것은 바로 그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해 용기를 내어 일어서는 것입니다. 하지만 바리사이들은 그것을 바라보지 못합니다. 세리들과 죄인들과 함께 음식을 나누는 예수님을 보고 당신네 스승은 어째서 죄인들과 함께 어울리며 음식을 먹는 것이요? 라고 얘기합니다. 바리사이, 페리세이라는 단어는 분리되어지다 라는 어원을 갖고 있습니다. 곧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저 군중은 저주받은 자들이다. 요한복음을 보면 바리사이들이 군중을 대하는 태도가 이렇죠. 곧 율법을 613개나 되는 세부 조항을 철저히 지켰던 우리는 의롭고 그것을 지키지 못하는 여기 있는 이들은 저주받은 이들, 구원에서 멀리 있는 이들, 너희와 나는 다르다라고 선을 그었던 이들이 바리사이들이죠. 바리사이들은 이처럼 어떤 거리를 둠으로써 경건함과 의로움으로 나간다고 생각했지만 예수님은 그 반대죠. 오히려 세상의 죄와 가장 약하고 소외된 이들 가운데 함께하는 것이 오히려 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거룩해지는 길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들의 비난을 들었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튼튼한 이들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으나 병든 이들에게는 의사가 필요하다. 이 비유를 통해 예수님은 당신을 의사로 표현하고 계시죠. 그렇습니다. 의사는 어디 곁에 있어요? 누구 곁에 있어야 돼요? 환자 곁에 있어야 되는 게 의사죠. 건강할 때 우리는 의사를 찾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건강한 이들 곁에는 의사가 없어도 되지만 아픈 이들 곁에는 의사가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아픈 이들, 곧 세상의 모든 죄인의 구원을 위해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이렇게 빗대어 표현하셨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상처, 우리의 죄, 우리의 부끄러움을 마주하시며 말없이 함께 해주시는 분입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시죠. 그리고 이어서 하신 말씀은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오늘 복음의 결정적 한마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서 내가 바라는 것은 희생 제물이 아니라 자비다 하신 말씀이 무슨 뜻인지 배워라. 이 말씀의 근거가 되는 것은 호세아서 6장이죠. 바로 유다인들은 하느님께 제물을 바치는 것, 끊임없이 희생제, 속제, 번제제를 바침으로써 자신들의 의로움, 거룩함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하느님께서는 수천의 굳기름, 소에서 그 기름의 지방을 불태워서 향기로운 그 예물로 올리는 것도 좋지만 바로 더 중요한 것은 희생 제사보다 자비로움이 먼저 앞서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선언하셨습니다. 자비로운 마음, 타인에 대한 연민, 삶 속에서 드러나는 사랑이 바로 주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제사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기도문을 아무리 많이 외우고 또한 경신 예절을 아무리 참되게 또한 많이 참석한다 하더라도 그 자체가 하느님께 큰 기쁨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사실 그것은 누구를 위한 길이에요? 우리를 위한 거죠. 우리가 기도문을 외움으로써 하느님과 더 가까이 가고 이 경신 예배 미사를 참석함으로써 우리가 하느님의 사랑 안에 더 깊이 참여하고 머물 수 있는 초대를 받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그렇게 모인 이유, 바로 미사를 통해 기도를 하면서 하느님께 나아가는 이유는 바로 하느님의 그 마음, 사랑을 배우고 자비를 배우고 또 자비를 실천하기 위함입니다. 내가 누군가를 용서하지 않고 미워하고 불목하며 멀리하면서도 하느님께 자비를 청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복음은 우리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지금 우리는 바리사이처럼 판단하는 눈으로 다른 형제들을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진 않습니까? 마태오처럼 주님의 그 자비로운 부르심에 기꺼이 용기 내어 일어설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처럼 누군가에게 먼저 다가가 함께 식사하자라는 그 자비의 초대를 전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오셨습니다. 제가 고해성사할 때, 훈화할 때 자주 하는 말이에요. 그 고해하는 분에게 주님은 우리의 죄, 그 한계와 약함 속에서도 벌하거나 심판하기 위해 결코 이 성사를 제정하신 분이 아닙니다. 나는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라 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우리의 죄가 아무리 진홍 같고 다운 같더라도 눈처럼 양털처럼 해주시겠다라고 했던 그 아버지의 무한한 자비와 사랑을 바라보고 용기를 내어 일어서십시오. 바로 오늘 복음의 그 장면이 고에 서 있는 우리를 부르시는 주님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은 세리들과 함께 식사하셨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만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성체 성사의 또 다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느님의 자비로 마련된 이 성찬한 식탁, 그곳에 우리 모두 초대를 받았습니다. 죄인인 우리가 하느님의 아들과 한 몸이 되는 자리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미사에 참례하면서도 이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나는 죄인이지만 그 죄에도 불구하고 하느님의 식탁에 초대를 받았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은총을 기억하며 이제 우리도 그 자비를 어떻게 해야 돼요? 다른 이들에게 함께 나눌 수 있어야 하는 것이겠죠.
오늘 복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우리의 삶 속에 작지만 세 가지를 함께 실천해 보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첫째는 오늘 하루 주님의 그 부르심, 그 자비로움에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할 수 있는 응답, 예라고 기꺼이 따라 나서는 것입니다. 주님은 나를 따라라. 당신의 그 복음의 길로 오늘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특별한 것이 아니라 작은 선행 하나라도 시작하면서 그 주님의 사랑을 따를 수 있도록 노력합시다. 둘째로, 오늘 다른 누군가를 판단하고 싶고 또 그 사람의 형제의 티끌이 보일 때 다시 한번 짧게 화살기도를 바쳐봅시다. 주님, 제 앞에 있는 이 사람도 저처럼 주님의 사랑받는 당신의 자녀임을 기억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말입니다. 셋째로, 자비의 행위를 실천해 봅시다. 용서하지 못했던 사람을 위해 짧은 주모경 한 번, 또 그를 위해 화살기도 한 번 바치고 외로운 이에게 따뜻한 인사말을 건네는 것으로도 바로 우리의 자비의 실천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자비를 실천할 때 우리는 자비를 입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예수님께서 마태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따라라. 그 말씀은 지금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이 들려오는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기꺼이 일어서서 모든 것을 내려놓고 따를 수 있는 결단과 의지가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무엇보다도 세상 가운데 많은 것이 주님을 따르는데 우리를 또한 붙잡습니다. 세관장에 있었지만 그 많은 재산 가운데서 무엇이 더 가치 있는지 마태오는 알아보았고 결단을 내렸습니다. 수많은 재산과 물질적 풍요 속에서 더 중요한 것은 하느님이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는 참된 자유로움이고 생명입니다. 그리고 마태오는 그것을 보았고 주저없이 그 길을 선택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도 일어섭시다. 주님의 자비, 용서, 또 따뜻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예수님처럼 누군가에게 다가가 또한 따뜻함을 전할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또한 함께 노력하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